일본 정부가 경고했다. 백 년마다 찾아오는 난카이 대지진이 가까이 오고 있다고. 이 지진은 규슈에서 도쿄까지 모두 휩쓸며 진도 구 점 영 이상, 쓰나미 높이는 최대 삼십 미터가 예상된다. 동일본 대지진 당시 쓰나미 높이가 십 미터 정도였던데 비하면 엄청난 파괴력으로 일본에서만 이십삼만 명 이상이 사망할 것으로 예상했다. 문제는 백두산도 동시에 깨어나고 있다는 것. 최근 백두산 지하 오 킬로미터에서 정체불명의 지진파가 연속 감지되었고 마그마 활동이 활발해지는 징후가 뚜렷해졌다. 전문가들은 백두산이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삼십 년 사이 폭발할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한다. 그런데 난카이 대지진이 일어나면 백두산 폭발은 앞당겨지게 된다. 두 재앙이 겹치면 한반도 남부는 일본발 쓰나미, 북부는 백두산 화산재에 뒤덮인다. 이제 생존의 시나리오를 다시 써야 할 시간이다. 모두가 모르는 사이 자연은 이미 카운트다운을 시작했다.